<laughs> 고블린이야? <laughs> 그리고 남자 여기 이름 고추예요.
고추예요. 안 바나나?
<laughs> 당일 이용하는 사람은 그냥 딱 바베큐 이용할 수 있고, 이렇게 작은 텐트? 하나 이용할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. 뭐 에어컨도 있고 공간도 뭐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. 뭐 깔끔하기도 하고. <laughs> 수영장에 가고 있습니다. 사람 많아요? 아, 좀 있는데 뭐 그렇게 많진 않다, 여보야. <laughs> 아유, 바닥이 좀 뾰족뾰족해요. <laughs> 발바닥 아파. <laughs> 아네, 괜찮아? <laughs> 발바닥이 좀 아픈데요, 여기? <laughs> 거기 스탑, 여보야. 여기 우리 거. 가만히, 가만히. 해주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직업 특성상 딱히 뭐 여름 휴가를 가거나 그런 직업은 아니라서 다른 분들은 막 바다 놀러 가고 이러시는데 저희는 그러진 못해가지고 제가 이런 데를 한번 찾았어요. 수영장 있고 좀 바베큐 당일치기로 할 수 있는 거 찾아가지고 오늘 왔습니다, 같이. 그래서 뭐 야호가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사랑해요.
네.
<laughs> 뿅. <laughs> 물 시원해? 좀 미끄럽다. 조심해. 천천히 가, 천천히. 오, 깊어, 깊어. <gasps> 깊어. <laughs> 안에 가수까지 왔어.
계단 잘 올라갈 수 있어?
예.
아빠가 밑에서 잡아줄게.
야오가 수영은 잘 못해요. <laughs> 그냥 개 헤엄도 아니고 그냥 뭐 개구리 헤엄 같이. <laughs> 개구리 수영이에요. 아니야? 그럼 무슨 수영이에요? <laughs> 가요? <laughs> 왜 이렇게 천천히야? <laughs> 왜 이렇게 느려 아내는? 슝 안 해? <laughs> 저도 한번 같이 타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보요, 조심해, 조심해. <laughs> 오, 뭐도 알아. 아이스크림 뭐 샀어? 오빠 거야?
아빠 산다게.
두 개 샀어? 같이 먹어? <laughs> 확실히 수영도
응.
힘들어요. <laughs> 힘들어.
재밌어.
재밌지만 힘들어요.
응.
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녁, 바베큐 저녁에 바베큐 해먹고 끝나고 다시 또 올 수 있어요.
응.
그때는 좀 조명이 켜져서 또 좀 다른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.
한 입만 먼저요.
아이고, 이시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빵빠레 처음 아니야? 빵빠레도?
음.
처음 먹어?
음.
이거 빼봐. 이거 빨간색 열어봐. 짜잔! <laughs> <laughs> 숟가락 있어요. <laughs>
라이.
아이고. <laughs> 미끄럼틀 한번 타. <laughs> 미끄럼틀이 재밌나봐요. 간다! <laughs> 튜브 좋아?
하지만 왜?
앞으로 안 가?
아, 앞으로 안 가.
슈! <laughs> 개구리야? <laughs> 예.
개구리야? 저는 개구리야? 저는 공주예요.
개구리 공주님?
나 주세요, 주세요.
다시?
여기, 여기.
끝으로? 슈!
하나, 둘.
<laughs> 요거밖에 못하는데? <laughs> 손으로 열심히 다시. <laughs> 다시. 뭐, 하이, 파, 뾰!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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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뭐야, 이게. <laughs> 아내 몸 어디? <laughs> 다리랑 발밖에 없어. <laughs> 고블린이야?
뭐가?
<laughs> 벌써 옷을 갈아입었어? <laughs>
아빠 옷 사요? 안녕히 계세요.
바베큐 준비가 끝났습니다. 뭐 어느 정도 세팅해 주시는 것도 있고 좀 셀프로 가져와야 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숯도 안에 넣어 주셨고, 제가 뭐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엄청 많지는 않지만.
이런 식으로 바베큐 먹은 거는 전에 제가 베트남 가서 야오랑 같이 글램핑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바베큐 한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아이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수영 후에 배고파요.
<laughs> 오, 숯불 향이 제대로인데요?
너무.
그 나무 숯불 냄새. 그치? 야오가 여기 연신 비싸다고. 요 방갈로 쓸 수 있고, 바베큐, 요거 고기 싹 다 해주고, 수영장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. 요게 한 10만원 좀 넘어요. 전 싸다고 생각해서 <laughs> 예약해서 왔는데, 야오가 계속 비싸다고 지금, 연신.
여기 밥은 먹고 맛있어.
맛있지.
햄이에요.
햄 좋아요.
햄.
베트남은 이거 이름 뭐예요?
숙제?
소세? 아, 소세지.
응.
한국은 소세지라 하는 거야, 이거.
응. 응.
아, 똑같구나.
응.
영어니까.
영어요?
영어지, 소세지?
베트남 숙제? 딸기 너무 좋아해요.
<laughs> 아기예요?
저는 똑같아요. 네, 저는 똑같아요. 오빠, 나는 햄 좋아해요. 하지만 오빠 항상 얘기 안 돼요, 안 돼요. 건강 나빠요, 나빠요.
저 야오가 한국 와서 초반에는 마트에서 계속 혼자 장 보고 와서 집에 항상 쟁여놓는 게 스팸이었어요, 스팸.
네.
그래서 초반에는 좀 냅두다가 <laughs> 나중에는 좀 뭐라 했죠. 이거 건강에 안 좋은 거라고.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안 사더라고요, 스팸은. 그 다음 비엔나 소시지도 마찬가지.
아니, 이거 두 개나 먹었어?
네, 두 개 먹었어.
맛있어?
두 개 먹었어.
언니 알아? 한국, 그리고 남자 여기 이름 고추예요.
고추에.
알아? 아, 몰랐어?
알았어.
진짜 안 농담.
아, 진짜?
고추예요.
안 바나나?
<laughs>
베트남 보통 장난 얘기 바나나예요.
한국은 장난 얘기? 고구마. <laughs> 바나나도 있긴 한데 고구마.
네.
<laughs> 오, 이렇게 좀 저녁 시간 되면은 좀 어두워질 때 조명들을 막 이렇게 켜줘요. 그래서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. 하고 물이 좀 따뜻해요. 한 20도? 15도에서 20도 정도? 그래서 <laughs> 슛! 점보! <laughs> 해파리야. <laughs> 아까 왔을 때만 해도 야오가 수영을 굉장히 못했었는데 지금 그래도 좀 늘었어요. 혼자 수영 좀 하더니.
3, 2, 1.
<laughs> 무서워. <laughs> 도망치는 야오. <laughs> 수영 실력이 늘었지만 아직 걷는 거보단 느려요. <laughs> 까꿍. <laughs> 이거. <laughs>
오늘 하루 지금 끝. 바이바이.
얼굴이 안 보여. <laughs> 빠이빠이. 빠이빠이.
안녕.